안녕하세요, 반지하공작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 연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비트 연산이 무엇인가 하면은 비트 단위로 계산을 해주는 겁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integer a는 170이라는 값이 있어요. 근데 이 170이 저희가 이전에 했던 진수 변환을 통해서 이진수로 봤을 때 1, 0, 1, 0, 1, 0, 1, 0입니다. 그래서 이진수에서 이 비트 한 칸씩 바꿔주는 것이 비트 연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 끝에 값을 1로 바꾸고 싶다 하면은 170이 아니라 171이겠죠. 그리고 이쪽 0도 1로 바꾸고 싶다 하면은 1, 2, 4가 되니까 더해서 5가 되죠. 그러면은 175가 됩니다. 이렇게 비트 한 칸 한 칸을 바꾸려면은 원래대로라면은 전체의 값을 다시 넣어주는 거예요. 전체의 값을 다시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 한 칸 한 칸만 부분적으로 바꿔주는 것, 그것이 비트 제어입니다. 주로 통신할 때 많이 사용이 되는데요. 비트 제어로 해서 비트를 조합을 해서 값을 한 번에 보내는 거죠. 저희 이전에 만들었던 RC 자동차 조종기 소스인데요. 그때 당시에는 A를 눌렀을 때 1, B를 눌렀을 때 2, C를 눌렀을 때 3 이렇게 값이 개별적으로 날아갔어요. 하지만 이런 비트 연산을 이용해서 지금 보면은 A, B, C, D 그 다음에 방향키에서 총 8개인데 8비트로 해가지고 이쪽이 A 버튼, 이쪽이 B 버튼, 이쪽이 C 버튼, D 버튼, 그 다음에 AX 값이 낮을 때, 아날로그 X쪽 값이 높을 때, 아날로그 Y쪽 값이 낮을 때, 아날로그 Y 값이 높을 때, 이런 식으로 이 각 비트마다 자리를 지정해서 한 번에 묶어서 송신을 하게 되면은 원래 했던 방식대로 이렇게 1, 2, 3, 4 이 번호를 하나씩 지정해서 그 값을 보낼 때보다 조금 더 통신 속도가 빠르고, 무엇보다 이렇게 보냈을 때의 장점은 command 키 같은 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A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움직이면은 움직임을 조금 더 다르게 바꿀 수 있다든지, 이게 조합키 형태로 값을 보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걸 할 수 있죠. 실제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변수 하나 만들어 주세요. int0, a, 이름 편하게 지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 버튼 기준으로 해볼게요. Else delay 100, 그 다음에 이 루프문 맨 아래쪽에 Print ln a 이진수 형태로 출력 delay 500 이렇게 넣어주고요. 먼저 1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저희가 총 버튼이 A, B, C, D, 그 다음에 아날로그 X, Y 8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8비트죠. 먼저 A는 하는데 이 는 앞에 OR 표시, 이 표시가 무엇인가 하면은 이렇게 키보드에 보시면은 요거 있습니다. 엔터 위에 여기 보시면은 역슬래시 표시 또는 원 표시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요 짝대기 모양이 OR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1을 Shift를 7칸을 해라. 그리고 이쪽 else 쪽에는 A, and, and는 숫자 키보드 7 있죠? 7 위에 있습니다. Shift 7 하시면 돼요. 는 물결, 물결은 비트 표시의 반전입니다. 저희가 느낌표가 반전이란 건 알고 계시죠? 뭐 느낌표가 아니라 비트 단위에서 반전시켜주는 게 물결 표시예요. 물결 표시는 ESC 아래에 있습니다. 가로를 쳐주시고 1, 다시 한번 Shift 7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 눌러보면 1, 0, 0, 0, 0, 0, 0, 0 정상적으로 뜨죠? 이거를 다른 곳에 다 적용을 시켜볼게요. B일 경우는 Ctrl C, 이 아래쪽에다가 Ctrl V, 7이 아니라 6을 넣어주면 되죠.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else 해주고 이걸 복사해 와서 6, 나머지 다 넣어줄게요. 이제 맨 아래쪽에서는 이 Shift를 안 해도 되죠. 그냥 바로 넣어줍니다. 작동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serial 모니터에서 0이 뜨는데 아래로 내리면은 1, 위로 올리면 1, 0이 떠야죠. 그 다음에 왼쪽, 오른쪽. 이 숫자가 1, 10, 100, 1000이 아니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진수입니다. 이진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8개의 비트를 이용해서 한 칸 한 칸마다 이 자리를 표시를 해가지고 값을 보내주고 있는 건데요. A 버튼 누르면은 제일 큰 값 뜨겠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제가 조합키가 가능하다고 했었죠. 예를 들어서 A 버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로 움직인다든지 또는 A, B 버튼을 같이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 A, C 뭐 어떻게 누르든지 간에 모든 조합을 다 만들어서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거랑 이거랑 나오는 게 같아 보이지만 0이 하나 부족하죠? 자릿수가 하나 이동한 거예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이 소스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소스는 지금 Shift랑 이 OR 그리고 반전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이 OR과 AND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OR은 A라는 값과 B라는 값이 있다고 했을 때 이제 true, true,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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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거짓, 참, 그 다음에 거짓, 거짓입니다. 이거를 좀 바꿔보면은 저희는 비트니까 true를 1이라고 생각하시고 거짓, false를 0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두 값이 1일 경우 1이 나오고 1, 0일 경우 1이 나오고 0, 1일 경우 1이 나오고 0, 0일 경우 0이 나옵니다. 즉, 하나라도 참이면, 하나라도 1이면 1이 나오는 게 OR이에요. 그 다음 AND가 있습니다. AND는 둘 다 참, 참, 1일 경우 1이 나옵니다. 그리고 참, 거짓, 거짓, 참, 거짓, 거짓 이 경우는 전부 다 0이 나와요. 그러니까 AND는 둘 다 참일 경우, 둘 다 1일 경우에만 1이 나옵니다. OR은 둘 중에 하나라도, AND는 둘 다. 이 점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 설명을 이어서 들어주세요. 그 다음 이 Shift입니다. Shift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1이 있습니다. 1을 7칸, 1칸, 2칸, 3칸, 4칸, 5칸, 6칸, 7칸 움직여서 1이 이쪽에 오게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전부 다 0으로 채워줘요. 이게 Shift 연산자입니다. 그러면은 이 A라는 값, A라는 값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 있을지 모르죠. 저희가 버튼을 몇 개를 누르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 방향키를 움직이고 있다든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0, 1, 0, 0, 1, 0, 1, 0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이 A라는 값에 1을 Shift를 7번 했어요. 그러면은 1, 0, 0, 0, 0, 0, 0, 0이 들어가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거를 OR을 합니다. OR은 아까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1이 나온다고 이야기했었는데요. 0, 1은 1이죠. 1, 0은 1이고 0, 0은 0입니다. 이거를 해보면은 이렇게 나오겠죠. 저희가 이전에 했던 값과 비교를 해볼게요. 1, 0, 0, 1, 1, 0, 0, 1, 0, 1, 0, 0, 1, 0 동일하고 맨 앞에 거만 0이었던 게 1로 바뀌었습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원하는 비트만 참으로 바꿔줄 수 있는 거죠. 이 다음에 0으로 바꿔주는 걸 한번 봐볼게요. 여기까지는 동일합니다. 7번 Shift 해서 이 값을 만들어줘요. 이 10000 이 값을 만들어주고 이것을 물결 표시는 반전이에요. 반전은 1을 0으로 바꿔주고 0을 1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물결 표시로 바꿔주게 되면은 0, 1, 1, 1, 1, 1, 1, 1이 돼요. 그 다음에 이것을 and를 해줍니다. 그러면은 0, 0은 몇이죠? 0이죠. 만약에 이쪽 값에 1이 들어가 있었어요. 1이 들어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1을 0과 and 시키면 and는 둘 다 참일 경우, 즉 0을 and를 하면은 무조건 0이 됩니다. 그래서 1이었다고 했을 때도 0이 되고 0이었다고 했을 때도 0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를 둘 다 참일 경우 1, 0, 0, 1, 0, 1, 0 동일한 값이 나오죠. 이렇게 OR과 AND 이 두 가지의 성질을 이용해서 원하는 비트만 값을 바꿔줄 수 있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 연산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이제 뭐 평소에 안 쓰던 게 좀 많이 보였죠? 예를 들어서 뭐 비트 단위의 AND, 비트 단위의 OR, 그 다음에 물결, 비트 단위 반전, 그 다음에 shift 연산자. 이렇게 평소에 안 쓰던 걸 많이 써서 되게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그 원리 자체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OR은 둘 중에 하나라도 1이면 1, AND는 둘 다 1이어야지만이 1. 이것만 잘 기억하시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 반지하 공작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